중등도 우울 에피소드 수년간 이십일 회 외래 치료받은 것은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여 해지 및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육 가합 삼팔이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이천십 년 오월경 제일 보험계약을, 이천십이 년 유월경 제이 보험계약을, 이천십이 년 칠월경 제삼 보험계약을 체결하였고, 마지막 보험 가입일로부터 칠 일 뒤 야산에서 소주 두 병을 마신 상태에서 농약을 음독 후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하였는지 여부. 관련 법리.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자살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또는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의 결과를 초래케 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고, 이러한 우연성은 자살자의 나이와 성행, 신체적 정신적 심리 상황, 정신질환의 발병 시기, 진행 경과와 정도, 구체적인 상태, 주의 상황, 자살 행위의 시기 및 장소, 자살의 동기, 원인, 경위, 방법, 태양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망 간의 인과관계와 함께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고, 반면에 보험자로서는 피보험자의 고의성에 대하여 자살암시 유서나 객관적인 물증의 존재, 일반인의 상식에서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하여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명백한 주의 정한 사실로 입증할 책임이 있는 바, 이러한 관점에서 사실관계를 들여다보면 망인은 중등도의 우울증을 앓고 있었으나 정상적으로 사업을 영위한 점, 자살암시 유서를 작성하고 술을 마신 후 야산으로 이동하여 농약을 음독 후 원고 에이 일일이 일이구에 전화를 걸어 음독 사실 및 장소를 신고한 점에 비추어 보면 원고들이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하였다는 점을 인정하기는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는 없습니다. 쟁점나 이 사건 제이, 삼 보험계약이 망인의 고지의무 위반을 이유로 해지되었는지 여부. 관련 법리. 상법 제육백오십일 조에서 정한 고지대상인 중요한 사항이란 보험자가 그 사실을 알았다면 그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하거나 또는 조건부로 계약을 체결했을 만한 사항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사건을 보건대 망인은 여러 차례 통원치료를 받았고 보험 가입 당시 이를 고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를 종합하여 보면 망인의 우울증 치료 및 투약 사실은 고지 의무의 대상인 중요한 사항에 해당하고 망인이 이 사건 각 보험계약을 체결할 당시 청약서에 기재한 위 질문사항에 대하여 고의 또는 중과실로 사실대로 고지하지 아니한 행위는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며 망인의 고지의무 위반 행위는 보험사고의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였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제이, 삼 보험계약은 적법하게 해지되었습니다. 상법 제육백오십오 조는 보험자가 보험사고가 발생한 이후에도 상법 제육백오십일 조 고지의무 위반을 이유로 해지한 경우에도 여전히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